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9년 9월 28일 토요일 신문사설 비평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조국 장관 관련된 사설입니다. 조선일보는 서울대, 고려대, 연세대의 납득 어려운 형태와 침묵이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입시 부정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조선일보는 대통령이 파렴치 장관 수사 방해, 이게 국정농단, 사법농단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네요. 중앙일보는 대통령 총리가 조국 봐주기 수사 종용하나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수사력 절제 주문 시기적으로 부적절하다. 적폐 수사 때 사람 죽어도 안 한 대응이다. 총리의 여성만 둘 언급은 검찰에 대한 모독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동아일보는 검찰 개혁 위해서도 조국은 안 돼. 문 대통령 결단 미루지 말라. 한국경제신문은 대한민국 국민인 것에 모욕감 넘어 무력감 느끼게 할 건가 라면서 총공세를 펼치고 있습니다. 대학에서 입시 관련 서류가 통째로 사라졌다는 것은 비리를 감추기 위한 것이란 의혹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철저하게 수사해야 할 일입니다. 대통령이나 총리가 범죄 혐의가 있는 장관 수사를 방해하는 행위를 해서는 안 됩니다. 검찰 개혁을 내세우며 직권남용 등 불법을 해서도 안 됩니다. 검찰 역시 법률에 따라 인권을 고려한 수사를 진행해야 할 것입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추석만 같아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검찰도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박근혜최순실우병우 적폐 수사할 때의 기준으로 수사를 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의학과 관련해서 동아일보는 36년 팔린 위장약에서 발암 우려 물질 불안 덜 대책 내놔야 한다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원료 의약품의 사전 관리를 강화해야 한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관리를 강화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근본적인 문제 해결이 필요합니다. 유럽에 비해 3배나 많은 약을 남용한다라는 그 주장이 있는데 이런 구조를 바꿔야 합니다. 의료자본과 의학자본이 결탁한 구조 속에서 과잉진료나 과잉 처방을 방지할 획기적 방안이 마련되어야 할 것입니다. 의료 공공성을 말하는 운동 진영도 의료보험 확대만이 아니라 공공병원 확대를 중심으로 의료의 공공성을 주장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민간병원이 90%가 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이런 의약 남용이라든가 과잉 진료라든가 영리 목적의 의료 행위를 막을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류석춘 교수와 관련해서 동아일보는 자성은커녕 학교 언론 탓하는 류석춘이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위안부가 매춘의 일종이다. 합당한 객관적이고 합리적 근거를 갖는 정제된 언어와 논리를 접근하는 게 학자의 올바른 태도다. 그런데 위안부가 매춘의 일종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비판하고 있습니다. 일본군 위안부는 정확하게는 일본 제국주의가 조직적으로 저지른 일본군 성노예 문제입니다. 이는 당사자의 증언이나 관련 증거가 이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석춘 같은 친일 극우학자들은 이를 부정하고 있습니다. 학자가 객관적인 사실을 부정하면서 학문을 말하는 것은 정치적 사기에 불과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노조 관련해서 한국경제신문은 노동계 사과한 여당, 기업 살아야 노조도 산다, 설득 왜 못하나? 매일경제신문은 정부는 노조 편이 아니다는 당연한 말도 사과해야 하는가 라면서 자기 입장을 주장하고 있는데요. 기업은 어떻게 삽니까? 즉 자본은 노동자 착취 없이는 하루도 살 수 없습니다. 하루도 존재할 수 없습니다. 노동자들은 자본 착취에 맞서서 노조를 만드는 것입니다. 정부가 노조 편이냐 아니냐 하는 논쟁은 무의미합니다. 정부의 성격 문제일 뿐입니다. 지금 지구상에 있는 대부분의 정부들은 자본의 하부기구로 전락한 상태입니다. 노조 편이라고 말하는 것은 거짓 논리이고 거짓 주장일 뿐입니다. 재산권 관련해서 매일경제신문은 상한제 아파트 2 내지 3년 의무 거주 명백한 재산권 침해다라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헌법 23조 1항은 국민의 재산권은 보장된다. 그 내용과 한계는 법률로 정한다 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상한제 아파트 2, 3년 의무 거주 문제는 재산권의 침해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헌법 23조 2항에는 재산권의 행사는 공공복리에 적합하도록 하여야 한다라고 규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재산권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주거권 역시 동등하게 보장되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 52시간제 관련해서 한국경신문은 무엇을 위한 주 52시간제인지 이제라도 돌아보라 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노동이 기계로 대체되는 국면에 주 52시간제 강제가 job sharing 같은 긍정 효과보다 고용 감소를 앞당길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노동이 기계로 대체된다면서 법정 노동시간을 주 40시간에서 주 52시간 늘리는 이유가 무엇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주 52시간제는 노동시간 단축이 아니라 법정 노동시간 주 40시간에서 12시간 늘어난 노동시간 연장이다 라고 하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자 합니다.
해외 투자 관련해서 조선일보는 사상 최대 해외 투자, 투자 아닌 탈출에 가깝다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올 2분기 우리 기업들의 해외 투자액이 150억 달러, 1980년 통계 작성 이후 분기 기준 사상 최대를 기록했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반기업 친노동 정책 때문에 우리나라 기업들이 다 해외로 투자처를 옮기고 있다, 이런 과장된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트럼프가 한국 왔을 때 재벌 대기업 총수들 불러놓고 미국에 투자하는 순서대로 칭찬하면서 투자라고 압박하는 것을 보지 않았습니까? 한국에서 투자 생산해서 미국으로 수출하는 것이 아니라 미국에 직접 투자라는 압박을 받아왔고, 실제 그런 무역 보복 때문에 상당수가 미국에 지금 투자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한미 FTA를 통한 자유무역은 온데간데 없고 미국의 보호무역 정책이 미국 내 직접 투자 방향으로 유도함으로써 그 압력에 대미 투자를 늘리고 있다라고는 사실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반기업 친노동 정책 때문에 한국의 재벌 대기업이 미국에 투자한다 라고 하는 것은 사실과 다르고 이 핵심적인 내용을 벗어나는 거짓 주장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경제위기 관련해서 매일경제신문은 세계지식포럼에서 쏟아진 글로벌 경제위기 경고음이라는 사설을 내보냈는데요. 자본가들과 자본가 정권의 관료들이 모이면 항상 이런 레파토리로 소리를 지릅니다. 경제 위기가 아니라 세계 자본주의 체제 위기일 뿐이고, 그것은 경기순환 변동 속에서 주기적으로 변화해 왔습니다. 마치 이런 경제 위기를 조정하고 이 위기를 노동자에게 전가함으로써 자신들이 위기를 돌파하고 자본을 다시 재축척할 수 있는 그런 구조조정을 단행하기 위한 수단으로 이런 세계 지식 포럼 같은 이런 대회를 열고 이것을 이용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을 지적하고자 합니다. 이상으로 2019년 9월 28일 토요일 신문사설 비평을 모두 마치겠습니다.